KCC 이지스 장재성입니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저 훈이랑 진광이 말고도 허훈 선수도 같이 이렇게 두산 KCC 팀에 새롭게 오게 됐는데 저희 기존에 있던 선수들과 새롭게 온 이적생들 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시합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새롭게 합류한 5명의 선수들 많은 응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순서로 우리 아주 특별한 분의 인사 말씀을 좀 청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KCC 이지스의 새로운 사령탑 우리 이상민 감독님, 우리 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새로 감독된 이상민입니다. 우선 여러 만나 너무 반갑고요. 올 시즌 하여튼 선수들이 원하는 거, 또 팬들이 원하는 거, 제가 원하는 거, 팬들과 함께 끝까지 웃을 수 있도록 좋은 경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새롭게 사령탑이 된 만큼 저희가 또 특별한 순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름하여 이상민을 맞춰봐 코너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상민을 네, 감독님에 관련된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팬분들 중에 정답을 아시는 분은 오른손 번쩍 들면서 KCC 외쳐주시면 정답 맞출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감독님이 직접 선물 증정까지 해주시겠습니다. 정답 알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 둘, 셋! 그렇죠. 문제 나갑니다. 우리 이상민 감독님이 KCC의 몇 대 감독님이실까요? 뭐 하시는 거예요? 다 아시지 않아요? 네, KCC. 네, 우리 남성분 6대 감독 정답입니다. 와, 네, 앞쪽으로 나오시고요. 우리 감독님께서 직접 선물의 증정에 수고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선물은 바로 윌슨 타월을 준비했는데요. 전 선수의 사인이 담긴 선물이 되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이상민 감독님 자리 함께 해주시고요. 자, 이제 우리 선수들이 팬들을 더 만나고 싶다고 해가지고 조명을 조금 열어달라는 말씀이시죠? 환하게 네, 좀 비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Q&A 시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즉석에서 준비한 질문이라든지 저희가 사전에 받은 것을 양옆에 전광판을 통해서 질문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분들께서는 보시고 답변을 편안하게 해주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 질문 만나볼게요. 네, 김동현 선수에 관련된 질문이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아버지와 훈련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아버지랑 어떤 훈련을 중점적으로 했는지 궁금하고 이번에도 멋진 수비를 보여달라고 합니다. 김동현 선수 어디 계세요?
네네.
네, 답변 부탁.
나와주셔야 돼요. <laughs> 네, 우리 동현 선수 질문에 답변 부탁드립니다.
일단 뭐 아버지께서 좀 뺏는 수비를 좀 많이 좋아하셔서 수비적인 부분에서 좀 스틸하는 방법하고 그런 걸 좀 많이 배웠고요. 그리고 슈팅적인 부분도 좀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동현 선수의 그럼 아버지는 어떤 존재인가요?
그냥 똑같은 아빠.
네, 아빠. 네, 터보 그리고 주니어. 아빠와 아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질문 함께 해주셨는데요. 계속해서 다음 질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어떤 선수의 질문이 도착했을지 김훈 선수의 질문이 도착했어요. 연세대 시절 최준용 선배는 무서운 선배였는지 궁금해요 하셨습니다. 우리 캡틴 표정 관리해 주시고요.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김훈 선수님.
아, 이거 혹시 사실대로 얘기해야 되나요?
그럼요, 그럼요. 맞죠, 여러분?
<laughs>
네.
준용이 형이 뭐 지금만큼이나 더 지금보다 더 잘 챙겨줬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는 진짠데.
네, 구체적으로 좀 상세하게 좀 풀어주세요. 뭘 챙겨줬는지.
그때도 지금과 같이 리더십이 좀 컸고요.